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조세현 목사입니다. 1월 24일 코이노니아 라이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거의 1년 동안 우리 정승권 목사님께서 코이노니아를 잘 셋업해 주시고 잘 섬겨 주셨습니다. 이번 주부터는요, 제가 1년 동안 또 코이노니아를 맡아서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그 사랑과 또한 기도, 격려, 여러분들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예배와 봉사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주변에 너무나도 힘들게 고생하시고 수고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교회 유튜브 채널 TGEC TV가 있고요. 저희 페이스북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 이 플랫폼 잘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예배 안내입니다. 새벽 예배는요, 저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6시 15분에 교회에 오셔서 대면 예배로 저희가 함께하고 있고요. 주일 1부 예배는 오전 8시에 마찬가지로 교회에 오시면 제가 대면 예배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일 2부 예배는 지금 이 순간 이처럼 온라인 영상 예배로 오후 2시에 저희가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주일 2부 예배 시에 대표기도, 성경 읽기, 특송은 여러분들 영상으로 저희가 진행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잘 그렇게 영상 만들어 주셔서 영상 마감은 매주 수요일까지입니다. 수요일까지 여러분들 잘 주시면 저희가 그것을 잘 편집해서 예배에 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주실 곳 아이디 TGC 카톡 아이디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월 31일 날 대표기도는 김유정 집사님이시고요. 성경 읽기는 김다영 자매, 특송은 서경범, 한유선 집사님 가정에서 수고해 주시겠고요. 2월 7일 날은 대표기도 이명순 집사님, 성경 읽기 정혜민 자매, 특송은 세순, 새꿈, 중고등부에서 맡아서 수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안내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되는데요. 2021년도 직분자 교육 전반기 교육이 있습니다. 다음 주일 1월 31일 날 주일날 4시부터 5시 30분까지 줌을 통해서 교육이 진행되겠습니다. 대상자는요, 권사님, 안수 집사님, 그리고 또 집사님 이렇게 함께 전반기 직분자 교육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영상 예배 매주 토요일 날 저희가 3시부터 이렇게 영상 예배를 저희가 녹화하고 있고요. 오늘은 또 예찬으로 서경범 집사님, 한유선 집사님 가정에서 예찬으로 이렇게 섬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전교인 성경 읽기 2022를 위한 줌 미팅이 있습니다. 토요일 저녁 9시에 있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꼭 함께 들어오셔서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새순 중등부, 새꿈 고등부 줌 미팅이 있는데요. 줌 미팅 동일하게 토요일 날 오후 7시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새순과 새꿈 중고등부가 함께 모여서 줌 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 토요일 날 7시에 줌 미팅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헌금 안내입니다. 온라인 헌금은 매주 수요일 날 저희가 마감을 하고 있고요. 남녀 전도회 그리고 청년부 단톡방에는 금요일 날 저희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교인 성경 읽기 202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시죠? 이번 주에는 요한복음 21장부터 요한 1서, 요한 1서가 5장까지 있고요. 그리고 요한 2서 1장까지 해서 이번 주 진행되는 성경 읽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 읽으신 다음에 아시죠? 격려와 인증을 위한 투표 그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묵상과 실천입니다. 저희가 1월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 말씀 암송하는 것 보면 얼마나 대견한지 모르겠어요. 학교 생활도 해야 되죠. 또 나름대로 또 집안일 해야 되죠. 그러면서도 말씀 암송하는데 우리 부모님들 많이 격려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엔딩송 소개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홍정식 작사 작곡 진아가 부르는 찬양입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시나요? 네, 기도하는 것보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 이상 우리 주님은 우리한테 많은 것으로 해주세요. 가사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한 주간 또 여러분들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고요. 뒤에 나오는 여러분들 화면 속 뒤는 제가 1년 전에 함께 예배했던 예배 장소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모여서 정말로 찬양하고 기쁨으로 기도하고 기쁨으로 말씀 함께 듣는 그 시간, 그때를 우리가 고대하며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힘내세요. 한 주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트리니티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하십시오.